단체탐방, 신통신통회, 한민족대통합협의회.
대종교천부경학회.
몇 가지 말씀 좀 드리면은 오 박사님께서 이 앞전에 그 강연하시는 걸 들어보니까 노스트라다무스 이야기를 하시고 지금 오늘도 말씀하시는 가운데 예언 관련된 이야기들을 하시는데요.
예, 예,
제가 볼 때는 예, 저는 이제 자연과학에서 이렇게 보면은 원자의 특성이 있잖아요.
음,
원자의 특성이 어, 예측이 안 된다는 거예요.
야,
전자라고 하는 위치를 파악을 하고 그러는데 전자는 확률로 분석, 분포되어 있고 그것을 관찰자가 쳐다봐야지만이 알아낼 수 있다는 거거든요.
맞아요. 양자, 예,
다시 말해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미래 예측이라고 하는 거는 본인이 사, 본인은 스스로를 좀 알 수 있어요. 왜? 자기가 지금 살아온 인생이 있고 앞으로 어떻게 뭘 할 것이다라는 게 있기 때문에 알 수 있겠지만은 그 어떤 사회 현상에 대해서 뭐 예측을 해가지고 뭐가 이렇게 있다 하는 거 있잖아요. 그 노스트라다무스의 그 예언이라는 것도 하나도 맞은 게 없거든요. 알고 보면은. 그 다음에 지금 성경에 나와 있는 뭐, 그, 뭐, 예?
음, 많은 예언들이 헛소리가 많죠.
예, 뭐 예언, 예, 예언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거기도 보면은 알고 보면은 늦게, 뒤늦게 쓰여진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정확도에서 굉장히 떨어져요.
<laughs> 음, 그래요.
그러니 앞으로 미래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는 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건 아까 말씀하신 가운데 뭔가 하나로 통합된다는 거 있잖아요.
야,
그러한 것은 이론이 충분한 그러한 논리가, 그러한 이론이 충분히 정립돼 가지고 모두가 공유할 수 있게 되면은 그런 사회가 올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맞습니다.
네.
예. 그, 그 시기가 그 인간의 노력을 넘어선 어떻게 보면 어, 창조주의가 사실 성경을 저는 깊이 있게 마음으로 모든 것이 진리라고 생각하고 처음에 받아들였는데 이제 이런저런 것을 주변을 돌아보고서 특히 신관하는 이야기에 아이디어를 가지고 보라 보니까 구약은 그야말로 음, 스토리에 불과하다는, 예, 얘기에 불과하다는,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보면 음, 죄, 인간이 태어나자마자 죄인으로 몰아서 어떻게 보면 압박하는 하나의 그 어떤 전략이라는 생각도 음, 들면서 악마가 있느냐, 이제 그거를 저는 그, 어, 저걸, 저, 음, 저걸 통해서 임사체험을 통해서 과학적으로 영혼의 존재에 대해서 규명이 됐다고 어, 판단하거든요.
음, 음, 음. 네. 음. 네. 신화에 불과하다. 예, 예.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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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의미에서 영계의 그, 그 말하자면 행로라고 하는 영혼들의 여행이라는 그 과학자가 쓴 어, 그 최면을 통해서 영성, 영혼들이 어떤 여정을 통해서 하느냐는 걸 보니까 말하자면 영혼계도 말하자면 영혼이 아주 쇠퇴해가지고 이렇게 영계로 돌아가지 못하는 이렇게 돌아다니는 유령과 같은 존재가 있긴 있는데 이제 그런 거를 다독거려서 이제 올려보내서 영계에 가면 다 자기를 반성하고 새로운 삶을 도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새로 거듭 태어난다는 그 질서정연한 영계 세계를 볼 때 이거는 하나의 커다란 그 말하자면 하느님의 어떤 설계에 의해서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세계도 이 요한계시록의 책들에 적힌 사람들은 모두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가고 책에 기록된 자들만 새하늘 새 땅이 열리는 곳에 들어간다는 얘기가 이게 말하자면 음, 허구에 불과할 수 있다.
음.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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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그러냐? 하나님은 자기 사랑하는 자녀들을 영원한 불에 놓고 하늘에서 즐거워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은 항상 즐거움 속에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영혼들의 세계를 바라보니까 이 지구별의 지금 의식이 많이 향상된 것이 영혼들의 세계도 의식이 향상되고, 그래서 지금 끝, 끝날에는 지금 하느님의 설계가 맞다면 땅에서 이루어지는 하느님의 뜻이 무엇이냐, 모두가 깨우침을 통해서 근원의 하나로 돌아가는 설계를 그것도 이렇게 성인을, 대성인들을 통해서 이 지구의 운명을 지금 바꾸는 그 시기가 옛날에는 먹고 살기 어려워서 살기 위해서 투쟁을 그 육신의 목숨을 위해서 이게 전쟁을 불사하는 그런 안타까운 시절도 있지만, 이제 기계가 다 만들어내는 풍요의 시대에 싸울 명분이 이제 없어지니까 이제 정신계로 돌아가는, 결국은 근원으로 돌아가는 시대에 말하자면 성인이 나타나서 이 시대를 어, 이끈다면 이 빠른 어, 어떤 근원의 복귀 계획이 하느님께서 이루실 거 아니냐, 뭐 이런 저 뭐 상상을 이렇게 긍정적인 상상을 이제 해보니까 그 그림도 충분히 가능성이 좀 있겠다라 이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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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오 박사님께서는 지금 하나님이랄지, 근데 그 가운데서 지금 하나님이라고 하셨는데 그걸 여호와 하나님으로 규정하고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호와 하나님.
아, 그러니까 하나님은 타이틀이 없는 거죠, 원래.
예?
그 여호와라는 말을 붙이는 것 자체가.
예. 음,
그런데 어, 그 유대인들의 신앙의 주인공은 사실 하나님은 어려움 속에서 그것을 말하자면 이집트의 그 어려운 그 박해 속에서 벗어나는 것부터 목숨 걸고 삶을 어, 살기 위한, 그래서 어, 요단강을 건너면서 블레셋인들을 수도 없이 죽이고, 음, 니느웨 성은 성이 폭삭 주저앉게 전멸시키는 그런, 그래서 그 투쟁 속에서 삼손이 삼천 명을 어, 당나귀 뼈로 죽여도 그 사람은 영웅이 되는, 그거를 세계인들의 볼 때, 또 하느님의 예수님의 안목으로 볼 때, 이거는 해소되어야 될 어떤 어, 관념이다.
음, 음,
그래서 예수님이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고 원수를 사랑하라.
음,
이 의식은 그야말로 하늘의 순수 의식이라고 볼 수 있고, 이걸 개혁을 해야 되겠다 보기 때문에 말하자면 유대 경전은 개혁의 대상이다.
음.
저는 그런 의미에서 보기 때문에 어떤 자기 중심적인 어, 신을 어, 나름대로 좀 근원의 하나님은 하나지만 그 애절한 죽음을 앞둔 상황에서 투쟁 속에서 자기 나름대로 가공한 어떤 신의 형체가 요, 예, 신이 아니냐.
그렇죠. 유대 민족을 위한, 예,
그 민족신이라고 볼 수 있다.
예, 민족신, 민족신이죠. 예.
예, 음,
그리고 거기에 또 구약 성경에 보면은 그 엘로힘이라고 해서 또 복수의 신도 있고, 그 부인은 또 아세라라고 해서 또 복수의 여신이 있고, 그것은 이제 북이스라엘에서 믿던 신이고, 그 남유다가 이제 생기면서 믿었던 신이 이제 알라, 그 저기 여호와라고 그렇게 볼 수 있고, 거기에서부터 지금 나온 것이 그 이슬람교에서 또 알라가 마찬가지로 여호와하고 똑같은 속성을 갖는 존재인데, 예, 거기에다가 그리스 철학자들이 말했던 천당 지옥 개념을 좀 도입을 해가지고 이슬람교가 그 만들어졌는데, 기본적으로 그 이슬람이나 유대교나 여기는 전부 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유대 경전을 이슬람이 수용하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리고 그 말하자면 중앙아시아의 그 같은 뿌리에서 나왔다고 자기네들이 인정하는 것은 유대 경전의 투쟁적인 사상을 이제 그대로 수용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날 전쟁의 대부분은 사실 유대 경전에서 유래된다고 볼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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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맞습니다. 거기서 비롯된 거죠. 예, 예, 예.
네. 그래서 기독교가 그걸 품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세계 전쟁에 어떻게 보면 중심부 역할을 이 차 대전도 일으키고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 뭐 그런 어, 결국은 유대경제 이슬람에도 수없는 전쟁을 일으키는 근원이기 때문에
그리고, 음, 계속 해오고, 음, 음, 맞습니다.
예.
어, 이 종교의 그 진리가 밝혀지지 않으면 세계 평화가 안 온다.
음,
이제 그런 의미에서 어, 좀 더 영성과학으로 새롭게 영성철학으로 종교에 대한 것도 규명을 바로 세워야 된다는 생각을.
음, 네. 어, 저도 이제, 이제 책에서도 언급을 했습니다만, 아까 이제 말씀하셨을 때, 어, 지금 천당 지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 뭐, 어디 영성 세계, 예,
아니죠. 그, 아, 그거는 영계의 어, 영혼의 세계가 있는데 거기는 자기의 수준에 맞춰서 제가 그, 그 임사체험에서 출발해가지고 영혼의 여행이라는 데 보면은 자기의 어, 레벨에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안내인의 도움을 받아서 자기의 삶을 반성하고 새로운 삶을 설계하고 준비하고 있다가 새로운 어, 말하자면 육신을 입고 나서 이 삶을 체험을 하고 이제 그런, 그런 순환이 계속된다고 보기 때문에, 예, 그리고 어, 지옥이 없다는 것은 이미 어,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제까지 죽은 모든 일을 음, 음부가 다 뱉어내서 그 사람들이 심판대에 오른다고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모든 사람이 죽은 사람이 심판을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아직 말하자면 계시록의 어, 심판은 아직 안 이루어져서
음, 예, 음. 그러니까 뭐 요한계시록을 지금 믿고 계시는,
아니죠. 그, 그걸 어떤 의미에서는 인용하면서, 예, 그 어떤 의미에서는 모순을 얘기하는 건데, 예, 요한계시록에 그거는 어, 일부는 내가 보기에는 이제 그런, 그런 식으로 인용을 하고 보면, 어, 그 말이 맞다고 하면 아직도 지옥이라는 것은 없다고 생각하고, 어, 그 영성계, 아까 얘기한 임사체험을 통한 영성계로 볼 때도 질서정연한 속에서 자기 영혼이 수준이 낮으면은 색깔로 구분하더라고요.
네네, 음, 음, 음,
이제, 어, 그게 말 차크라의 색깔하고 비슷한데, 자기 영혼의 수준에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어, 자기 삶을 정리하고 한 다음에 이제 온다는, 이것도 하나님의 하나의 커다란, 음, 자기의, 어, 어, 저거 나온, 어, 혹, 그, 저, 어, 저 양반이, 음, 도널드 웰시가 신간하는 이야기에서도 우주의 빅뱅을 어, 해석을 나름대로 하는데, 말하자면 이 영혼계만 있던 근원의 하나만은 존재하던, 어, 우주 세계에서 이 아이디어가 나온 거죠.
음, 음,
이 내가, 음, 밝은 빛 속에 있지만 내가 빛 속에 있기 때문에 빛을 모르겠다.
그래 어둠을 만들어서 우리가 어둠 속에서 빛을 체험하자, 이런 제안을 해가지고 어둠의 물질 세상을 만든다는 거죠.
음, 음,
그래가지고 빅뱅을 통해서 물질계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영계도 대폭발을 만들어서 빅뱅을 만들어서 근원의 영의, 영이 수도 없는 조각으로 갈라진 다음에 그 영의 조각이 육신 속으로 임해서 하나하나 인간으로 삶을 살다가 결국은 왜 근원의 하나로 다시 자기의 존재를 기억해서, 그게 리멤버라고 하는데요. 리멤버가 기억이지만 또 하나는 다시 멤버에 들어간다.
음,
근원의 하나로 돌아가는 작업이 이 삶이라고 해석을 했는데 상당한 근거가 물질계도 없던 것이 만들었기 때문에 사실은 창조주의 그 이 우주에 대한 설계에 의해서 인간의 영혼들도 결국은 이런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음, 삶을 체험을 하고, 그리고 아직 미완성되어 있기 때문에 영혼의 말하자면 휴게소 같은 휴양 하늘 세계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왔다가 완성에 이를 때까지.
음.
근데 완성을 이룬 사람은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의 우편 보좌에 앉는다듯이 이렇게 합일이 되어 있는 사람은 이제 복귀를 하기도 할 수 있다는 그런. 왜냐하면 이 양반은 뭐 칠 단계까지 있는데 육 단계의 영혼의 세계만 그림을 음, 그렸더라고요. 그, 그거는 이제 삼일 신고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맞아. 성통 공한자는 어, 맞아. 하나님과 함께 음, 기쁨을 누린다. 이 완성은 하나님의 온전한 하나하지만 아닌 사람은 아직 연옥이라고 말할 수 있는 어, 과정 속에 어, 영혼들이 어, 오르내리면서 깨우침의 단계로 가는 이런 것도 전부 다 하나의 어, 어, 온전하신 하나님의 설계에 의해서 다 이루어진 그런 세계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 앞전에 지금 이제 하나님이라는 거, 창조주라는 거에 대해서는 일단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있다라고 지금 음, 주장을 하시는 거네요. 그리고 이 앞전에 그 특강에서도 보면은 빅뱅 이전에 마음이 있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 그게 뭐 The all is mind라고 해서 어, 태초에 그 the all이라는 것은 디원, 천부경의 디원하고 같은 거라고 어, 보는데, 그것이 이제 어, 하나의 근원이 있었는데 어, 그게 바로 어, 모든 것을 포용하고 모든 것을 만들고 우주를 만들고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해보는 거죠.
음, 음, 음. 예, 네, 예. 음, 그러니까 지금, 그런데 그 마음이랄지, 그 창조주라는 거 있잖아요. 그,
영이라고 그랬잖아요. 마인드라는 건 영하고 같은 거예요.
그 영, 영어고죠. 예. 그 영이죠.
예, 예, 예.
영, 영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영혼백.
하나님은 영이시니.
이제 저도 이 학전에 그, 어, 강의를 하면서 여기서 찍었던 거에 이야기를 했지만은, 예전에 모든 존재를 구성하는 기초 단위는 원자 단위까지는 그 규명을 한다라고 그리스 철학자들이 이미 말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갖고 이제 데모크리토스라는 사람이 원자라는 단어를 이야기했고, 다른 사람은 그걸 모나드라 해서 단자라고 해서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 자, 그 이전 단계, 예, 원자가 생기고, 이게 원자를 구성하는 걸 몰랐기 때문에 그랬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앞전에도 그 강의하실 때 양자역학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말씀을 하시던데, 이게 뭐냐면은 이 사람들이 그 다, 이후, 그 이전 단계, 그 이전 단계가 뭐가 있는 것 같은데, 그것을 규명할 수가 없고 알 수를 못하기 때문에 저는 그걸 영혼백 아니면 또 하나님, 뭐 신, 뭐 이런 식으로 도, 뭐 이런 식의 표현들을 불심이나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쓴 거 아니냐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어,
불성이라는 거. 그런데 그것이 지금 양자역학을 통해 가지고 이게 발, 이제 발견되다 보니까 이 특성을 보면은요, 이 특성은 영원불멸이에요.
음, 그렇죠.
영원불멸이고 거기서부터 모든 존재가 나왔고 지금 우리를 구성하고 있는 모든 요소들이 이걸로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하나라는 것을 이 자연과학을 통해서 저는 사실 비교종교학 책이라는 영과 영이라는 책을 쓰면서 거기에다도 여기 지금 드렸지만은 모든 존재가 그때는 하나라는 진리를 깨우치고 그랬는데 이번엔 하나 임이라는 임이라, 임이라는 그것만 집어였어요.
음,
거기서 제가 주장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깨우치게 되면은 예수나 부처처럼 해탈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한다라는 것이 결국에는 뭐냐면은 우리 안에 있는 신성, 그걸 찾으면은 우리가 모두가 다 신이 된다라는 거고요.
음, 신성이. 그렇죠. 그렇죠. 근원으로 돌아간다는 말이 그 말이죠.
구분을, 예, 그, 예, 구분을, 구, 구분할 필요가 없고, 그 다음에 제 책에서도 그 이야기지만 사실은 우리가 스스로 지금 영계를 향해서 나아가는 거고, 영계라고 하는 것이 어디 바깥에 어디에 있는 거는 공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이 지구상에 구현돼야 될 영계, 그걸 지금 우리가 만들어 나가야 되고 거기로 향해서 가야 된다라는 어, 주장입니다.
어, 아,
예, 그러니까 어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 창조주라는 것을 개념 자체가 그 당시에는 원자 단위 이하로는 내려갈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규정을 했는데, 자세히 보면은 이 양, 양, 양성자만 하더라도 수명이 십의 삼십이 승년이라고 하잖아요.
음,
그 밑에 단계에 쿼츠랄지 뭐 힉스 보존 입자랄지 그 다음에 뭐 저기 singularity 그 초기에 그 특이점 상태까지 가면은 그런 것들의 수명이라는 거는 없어요, 없어.
음,
그리고 거기서부터 모든 존재가 나왔기 때문에 사실은 그 존재가 창조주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걸 이제 원, 원소의 그 요소들이 창조주다.
네, 소립자들, 예, 아니, 소립자 그 단계에서부터 나온 거니까.
음,
그리고 한번 그걸 가지고 한번 저는 이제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과학자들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 우리가 물컵에다가 물을 담아가지고 색소를 넣어서요. 잘 저은 다음에 오대양 육지에다가 오대양 육대에 뿌려가지고 전부 또 잘 휘저어요. 그리고 다시 그 물컵에 물을 받았을 때 내가 버린 물의 요소가 거기에 있느냐 없느냐, 그런 질문을 많이 해요. 근데 거기서 그 사람들 결론은 뭐냐면은 한 컵을 들었을 때 거기에 분자 단위로 백 개에서 백오십 개가 있다는 이야기.
음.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이야기는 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재밌는 이야기인데, 우리가 그 내뿜는, 우리가 들이쉬는 숨 있잖아요. 한 번 숨을 들이쉴 때 그것은 이 세상에 존재했던 모든 존재들이 그 뿜어냈던 호흡 있잖아요. 숨. 그것의 분자들이 다시 들어오는 거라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이 사, 거기서 이제 저는 그런 걸 느끼는 거죠. 뭐냐면은 우리가 그러잖아요. 침팬지하고도 우리가 구십구 점 육 퍼센트인가 칠 퍼센트가 그 유전자가 같다는 거 아니에요.
음,
그리고 인간으로 따지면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가 같은 거죠.
그럼, 그럼요.
그리고 사실은요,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내용을 자세히 봤을 때 저를 구성하고 있는 요소가 전부 오 박사님도 구성하고 있고 저 이 편집위원도 다 구성하고 있다는 거죠.
<laughs> 음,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제가 만약에 오 박사님께 욕을 하거나 아니면 안 좋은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그걸 저한테 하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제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려볼게요.
음,
우선 이, 이 지금 우주는 지금 물질계와 정신계 이것이 공존하고 있는 시대다.
음, 음.
그런데 이 물질계는 근원적으로 있은 것이 아니라 어느 날 계획에 의해서 만들어진 하나의 세계다.
그러니까 예. 예, 창조주를 인정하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시죠.
창조. 예.
예.
그래서 빅뱅을 통해서 가장 높은 고열과 고압의 상태 환경에서 어, 원자를 구성하는 말하자면 미립자, 초미립자들이 생성이 되고 그 초미립자 생성이 다시 엉켜 모여서 원자를 구성하고 이 원자가 모여서 별을 만들고 우주를 만들었다 이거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물질계는 바로 그런데 이 과학자들이 누구도 말을 못하는 것은 이 자연 물리학에는 두 가지의 큰 원칙이 존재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에너지 불변의 법칙과 그 다음에 에너지 평형 이론이 음, 모든 것이 높은 데서 낮은 것에서 평형을 이룬 그것이 대세를 이루어서 빅뱅을 검증하고 이 우주는 그 이론에 의해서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 바로 이 빅뱅이라는 것은 과연 무엇이 어떻게 발생했느냐.
에너지 보존의 법칙에. 음, 음.
고.
잠깐만, 잠깐만, 이거 누가.
대종교천부경학회는 천부경 연구자들을 지원하는 곳으로 여러분들의 강의 영상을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업로드 해드리고 추후 출판 지원도 합니다. 많은 지원 바랍니다. 후원계좌 카카오뱅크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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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 사, 다시 이, 육, 칠, 육, 삼, 육, 삼. 문의 공일공 오칠팔칠 칠구구팔.
구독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클로바 더빙과 브루 인공지능 음성으로 제작되었습니다.